자, 우리 아이들 오늘 발표는 전체 구성이 어떻게 되어 있냐면 실제 수업 시간에 했던 지문이 아니고 우리 훈련을 가지고 본인이 직접 적용한 부분을 가지고 발표거리를 마련하라고 제가 제안을 했고, 각자 자기가 인지기술을 기본 베이스로 해서 자기가 적용한 것들을 가지고 오늘 발표를 하게 될 겁니다. 그래서 그 중에서 우리 상원이는 수학을, 제가 수학에 대해서 언급 한번 안 했는데 혼자서 수학에다가 적용을 한 결과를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상원이를 박수로. <laughs> 네.
안녕하세요. 저는 수원 연무초 3key 인지기술 터닝포인트 팀 6학년 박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일단 저는 3key 인지기술을 수학으로 한번 적용을 해봤습니다. 일단 예시로 만든 문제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옛날 어느 마을에 A라는 사람은 먹고 살기 힘들어서 B라는 사람에게 사과 20개를 팔았다. 그런데 사과 4개당 1,200원이었다. 그렇다면 사과 20개면 얼마를 내야 할까? 이게 예시로 만든 문제입니다. 그 다음은 이제 문제를 한번 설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요구사항은 사과 20개면 얼마를 내야 할까가 바로 요구사항입니다. 그래서 문제 분석을 해보자면 일단 주어진 조건이 A라는 사람이 B라는 사람에게 사과를 팔았다는 것과 사과 4개당 1,200원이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거 적용할 공식인데요. 여기서 적용할 공식은 비례식입니다. 참고로 비례식은 같은 수를 곱하거나 나누어도 비율은 같은 식으로 일단 이거 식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풀이 1. 아까 사과 4개는 1,200원입니다. 하지만 20개면 얼마를 내야 할까가 바로 이 요구사항인데요. 그렇다면 그 같은 수를 곱하거나 나누어도 비율은 같은 게 바로 비례식이기 때문에 사과 4개를 20개로 곱하거나 나누어야 됩니다. 그래서 4개에서 곱하기 5를 해주면 답은 20개가 됩니다. 그래서 사과 1,200원도 비례식이니까 똑같이 5를 곱해주면 답은 6,000원이 됩니다. 풀이 2. 사과 한 개 값은 1,200원 나누기 4를 해주면 답은 300원이 됩니다. 그래서 사과 20개를 곱하기 300으로 해주면 답은 6,000원이 됩니다. 이게 저의 풀이 1과 풀이 2였습니다.
다음은 학습 성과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그 수학 설계랑 관련이 있습니다. 학습 성과는 수학시험에 6학년 중에서 2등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거에 대한 자세한 것은 나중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우리가 했던 주도력과 관계력을 한 일주일에 한 번씩 자주경영 회의를 열었는데요. 그것의 내용을 잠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조직 개요부터 진행 순서까지 있는데 일단 진행 순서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진행 순서에는 관심을 나누고 의견을 결정한 것을 점검하며 의제를 설정하고 의제를 토의하며 공지사항을 말합니다. 일단 관심을 나누는 방법은 서로의 상황을 나누면서 상호 이해를 심화하고 기쁜 일, 슬픈 일, 고통스러운 일 등등을 다른 사람에게 발표를 합니다. 구성은 이런 식입니다. 다음은 의결을 점검하는데요. 지난 회의의 의견을 결정하는 평가입니다. 회의 결과를 보고하고 미결 사항건을 처리합니다. 의결 점검도 끝났으면 다음은 의제를 설정하는데요. 방법은 지난 회의의 미결 사항건과 목표 달성을 위한 아이디어를 찾고 문제 해결을 위한 문제점을 찾습니다. 또한 이것을 토대로 의제를 순위별로 정리를 합니다. 의제 설정도 끝났으면 다음은 의제를 토의하는데요. 방법은 이렇습니다. 의제 설정된 사항을 붙여넣은 뒤 구체적인 사안을 토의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공지사항이 있습니다. 방법은 다음 회의 일정 공지를 합니다. 공지사항이 끝났으면 이제 자주경영 회의도 마치게 됩니다. 예, 다음은 이제 저의 3key 소감문을 발표하며 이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3key를 일단 하게 된 배경 같으면 우리 반 담임 선생님께서 추천을 해주셨습니다. 일단 처음에 3key 4주차 캠프 학교에서 하는 캠프를 시작하게 되었고 어느덧 15주차 캠프를 시작하게 돼서 어느덧 여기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이 중에서 제가 3key를 성과를 보신다면 국어 같은 경우는 지금까지 했던 그 설계 설계를 해서 설계와 의사소통 그런 것들이 많이 늘어갔고 발표 양상과 이거 공부의 핵심적인 것을 정리할 수가 있었습니다. 또한 수학 같은 경우는 아까도 말했듯이 수학 시험에 6학년 중에서 2등을 맡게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이 수학도 긴 문장으로 된 시험지도 핵심을 정리하며 이거 긴 수학 문제도 쉽게 풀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 3key란 저에게 훌륭한 공부법이고 제 인생 중에서 제일로 흥미있고 제일로 좋은 공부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상으로 저의 3key 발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우리 상원이가 굉장히 떨렸을 텐데 맨 처음에 해도 너무 자신 있게 잘하죠. 네, 우리 상원이에게 전 정말 놀란 게요. 정말 수학을 언급도 안 했거든요. 게다가 15주니까 수학에 대해서 이렇게 팁을 줄 수도 없는 기간이라 아예 알려주지도 않았는데 스스로 응용한 거 보고 제가 정말로 깜짝 놀랐어요. 아, 저런 친구가 있구나. <laughs> 그래서 저를 좀 놀래킨 친구고요. 네, 우리 상원이한테 네, 응원의 박수 부탁드려요. 네. <laughs> 네.